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쏘입니다. <laughs> 이 배경을 아는 사람 뭐 무서워.
일 년 만에 여기를 다시 온 것만 같거든요. 작년에 힙합 동아리를 연- 공연 때문에 왔었잖아요. 이번에는 <laughs> 무슨 이유로 이 연습실에 왔냐.
제가 사실 이걸 찍는 시점에 아직 영상을 안 올렸는데 초반에 댄동을 지원했는데 댄동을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되게 동아리에 대한 아쉬움과 동아리를 너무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는데
그래서 제가 새로운 동아리를 지원했습니다. 그 동아리는 바로 뮤지컬 동아리! 정말 당황스럽죠? 저도 아직까지 좀 믿기지가 않는데.
사실 붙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 아
자동 에코가 되어 있는데요? 아, 노래도 저런 게 처음 들리는데 제 노래를 근데 기대하면 안 돼. 좀 못 부르거든요? 운명은 이렇게 다가와 심장도 이렇게 뛰어와
너무 너무 떠는데? 아, 아! 할 수 있다! 아, 아!
심장도 이렇게 뛰어와 열여섯 소녀의 두근거림 그의 마음도 내게 왔네. 여기가 음이 안 돼. 그의 마음도 내게 왔네. 그의 마음도 내게 왔네.
오케이, let's go.
노래를 자꾸 부르니까 자꾸 체력이 빠지면서 자꾸 고음을 불러도 돼가지고 자꾸 이게 이제는 좀
이럴 때 셀카
아홉 번 정도 추니까 너무 힘든데? 음, 좀 별론데?
그러면 춤추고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연습실 대여 시간이 십 분이나 남아서 이제는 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사 사실 시작한 지 어제, 어제 시작했거든요, 대사.
여성 지원자 지정 대사는 데스노트의 미사 역할이고 공통은 맘마미아의 스카이 역입니다.
지피티한테 열심히 물어봐서 작품 분석이랑 상황 분석을 좀 해봤고
난 여자 아이돌이다. 난 키라를 사랑한다. 나는 약간 순수한 사랑, 사랑파다.
여러분 막 건너뛰기 하고 있는 거 아니죠? 아니 진짜 모자를 쓰면은 모자 좀 이렇게 쓸게요. 아니 이렇게 쓰면 너무 그림자지지 않아요? 속상의 문제. 모자 쓰면 눈이 못상이 됨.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쓰고 찍어볼게요. 강원도에 살잖아요. 이거 진짜 배차 간격 에바예요. 이십 분 기다리는 이 배차 간격이 맞는 것 같나요? 서울이 좋은 점, 진짜 배차 간격도 짧은데 내가 어디를 가려고 하면 거기로 가는 버스가 막 세네 대씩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기껏해야 두 대? 근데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자꾸 밖에 있고 싶은 그런 충동.
승객 여러분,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 일어나 주시면.
음, 따다다단.
아니 아니.
너 언제 왔냐?
저요? 목요일인가?
근데 여기서 뭐 했어?
아, 웃긴 거.
뭐 했다고? 긴 거?
<laughs> 아니, 뮤지컬 알아요, 뮤지컬? 뮤지컬 동아리를 지원하려고.
어디, 어디 뮤지컬?
학교! 저, 젊은 애들이 마라맛을 엄청 좋아해요.
너네?
나도 이게 너무 좋아.
아, 근데 매워.
없으면 못 살아. <laughs>
왜? 어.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거다.
네가 좋아하는 거야?
응. 음.
운명은 이렇게 다가와 심장도 이렇게 뛰어와.
공부는 안 하고 그거만 하는 거야?
네.
왜?
아니, 아직 시험 기간이 아니니까. 키라는 이 세상을 더 안전하고 깨끗하게 만들려던 거야. 길 가다가 소매치기 당할 일 없는 세상. 사랑만 가득하고 나쁜 놈들, 공포, 어둠 다 사라질 거야. 난 육지로 가서 증인 둘만 놓고 결혼하고 싶었어. 근데 이런 환상적인 결혼식을 꼭 해야겠다고 한 게 너잖아. 아버지가 누군지 안다고 너를 알게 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여기는 과방이고요. 뮤지컬 오디션을 끝내고 왔습니다. <laughs> 아,
아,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도 땡동 그 전에 오디션, 아, 오디션 바이브가 있어서 그때보다 조금 덜 긴장한 티를 낸 것 같기는 한데 그렇게 특별하게 특출나게 잘하지는 못한 것 같아가지고 결과를 노- 조심스럽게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한 번씩 실수를 했습니다. 뭐지? 왜 대사를 하나 빼먹은 것 같지? 근데 이 대사를 빼먹으면 다음 대사가 안 나올 텐데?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볼까요?
기분이 어떻겠니? 하지만, 하지만 더는 모르겠어.
너무 무서워요. 불합격 통보에 그게 있었다 보니까 이번에도 이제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기현은 이번 오디션에 불합격하셨습니다. 기현 귀한 걸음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또 나올 것만 같아가지고.
벌써 눈물 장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봄바르딜로 코르코딜로.
Vuoi gli spaghetti o preferisci il tagliatelle? <laughs>
Vuoi Vuoi il tortellini?
라자냐는 뭐지? 라자냐.
라사냐. 아, 라자냐.
라자냐 아니야? 라자냐.
<laughs> 라자냐구나. 또르텔리니 수프. 아, 아까 말씀하신 그 그거네.
스프, 스프랑 라자냐.
만두 만두 만두국.
임대현, 이상, 심효인,
임예진, 조명한,
최소은.
어, 시원해. 아, 좋은데? <laughs> 난 좋은데? 떡볶이가 엄청 기다래요. 음. 음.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아까 맛있게 먹고, 아, 잠깐만. 아니, 아까 그렇게 맛있게 먹어놓고 잠을 자버렸어요. 아, 진짜 식곤증 고쳐야 돼. 아무튼 간에. 약간, 약간 신기하다 넘어졌어요. 쓸린 거라서.
근데 다 쳐다본 데서 아, 아 소리 지르면서 넘어져 버렸어. 바지 풀려가지고 일어나서 냅다 바지 지퍼 올린 게 너무 웃겨.
아픈데요? 아, 그쵸. 이거 아마 물만 들어가도 쓰리긴 할 거예요. 피부가 열린 상태라.
아니, 제가 지각을 하려고 하려던 것이 아니라, 아, 진짜 어떡해. 저 오늘 홍익대 축제 놀러 가기로 했는데 긴팔 입어야 되나요? 리얼.
하나, 둘, 셋.
여러분, 수업 듣고, 수업 듣고 집에 왔고요. 팔은 여전히 이런 상태고, 아, 오면서 옷가게 들려가지고 겉옷 하나를 샀어요. 약간 걸쳐도 티 하나 안 날 것 같은? 간게 밥이 아니라 약간 간게죽 같은 느낌인데? 물을 좀 많이 넣었나? 김치를 싹 올려가지고 음.
하고당 하고당 하고당.
아니, 근데 날씨가 진심으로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어, 외대를 떨어졌으면은 홍대 영어 영문학과를 다녔을 텐데 상수역에서 내려가지고 여기를 통해서 가고 있는데 어, 건물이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으리으리하지? 길을 몰라요. 저 혹시 누가 봐도 외부인 같나요? 여기 지금 산이 아니고 학교입니다. 완전 시원해요. 다들 너무 예쁘다. 이 건물이 되게 깨끗하다. 아, 잠깐만. 네, 제가 친구를 불렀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자주 부를, 자주 부를 친구고요. 얘가 저는 하얀색 입고 왔는데 얘 홍대생인 척 하려고 남색 입고 왔어요.
아니, 몰랐는데.
지금 운동장에서는 공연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주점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지 않아?
더워. 아, 진짜, 진짜 홍대생 같잖아.
맛있겠다. 어, 너 홍, 나도 그냥 홍대, 약간 대학마다 그 상이 있잖아.
그치?
어, 근데 홍대 약간 멋쟁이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다들 패션이 장난 아니야. 우리 너무 외부인 같을까? 근데 넌 진짜 홍대생 같긴 해.
어. 그니까. 내가 널 초대한 것 같아.
어, 맞네. 그렇게 하자.
그치, 그치.
어, 그렇게 하자. 대학 축제에서는 대학교 내에서 부스도 운영을 하지만 외부에서도 부스가 많이 오잖아요. 지금 여기서도 삼분의 일이 외부 부스인 것만 같은데 마켓도 오고 축제에서 먹으러 다니는 재미도 있지만 사실 부스 체험하는 것도 엄청난 재미잖아요. 지금 재밌는 거를 한번 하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오는 길에 봤는데 그 부스에 사람이 제일 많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고 한번 가볼게요. 아까 줄이 좀 길던데
도착해서 줄을 섰는데요. 여기는 바로 동아제약 파티온 트러블 순찰대 본부입니다. 트러블을 방심하고 있는 저와 같은 <laughs> 대학생들을 위해 홍익, 고려 연세대에서 현재 트러블 순찰 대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트러블 순찰 미션을 수행하면 이렇게 트러블 키트를 받을 수 있고, 만약 미션을 가장 우수하게 수행한다면 아이패드 프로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트러블 방심 키트를 받았습니다. 이걸 받고 이제 부스 체험을 여기 있는 거는 다 했는데 대결 미션이 총 두 가지인데 트러블 수색 미션이랑 트러블 포착 미션. 근데 제가 방금 한 게 트러블 포착 미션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남은, 남은 어머 너무 가까워. 남은 트러블 수색 미션을 <laughs> 해보려고 합니다. 이 넓은 대학에 트러블 스티커가 곳곳에 붙어있는 것 같고 그걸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뭐 이런 어, 건물 안에도 있으려나? 아니면 나무 붙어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자판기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저라면은 야, 이렇게 있네. 아! 요런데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근데 이거 완전 감쪽 같네. 이거 여러분 잘 찾으실 수 있나요? 솔직히 아이패드 받을 만한데 이거 찾으면? 대왕 트러블이잖아. 이거를 이렇게 찾아가지고 다시 부스로 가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모으신 분들은 분은 아이패드 프로를 받을 수 있다. 어차피 축제니까 학교 많이 돌아, 걸어 다닐 거 아니에요. 자, 이거 트러블을 찾으러 왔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에 엠티 많이 가시잖아요. 트러블 순찰대전 기간 동안 여기 있는 큐알 접속해서 엠티 신청서를 작성하면 함께 엠티를 가는 친구들 인원 전부 트러블 순찰 키트를 준다고 합니다.
어, 어떻게 봤냐? 어, 어, 따라가도 되나?
어, 어, 또 맞췄다. 아, 뭐야. 즐기세요.
와, 이걸 실제로 보다니. 이 무대.
뭔가 이상해.
어. 근데 영상에도 찍어야 돼. <laughs> 여러분, 뮤지컬 결과가 나왔는데 네? 눌러야 알거든요? 자, 안녕하세요. 라온 십구 기 오디션 및 면접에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땀나, 손에 땀나.
눌러볼게. 어? 아! <laughs> 저 울어도 되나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하고 진짜 열심히 활동할 거고. 아, 그건 아닌가? 그건인가? 아니지? 그건 아니지?
최쏘 in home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완전 너무 잘 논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다이나믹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아침부터 넘어지고, 지금 팔, 제가 근데 팔만 다친 게 아니라 무릎이랑 그다음에 오늘 확인해보니까 골반 쪽 뼈? 허벅지 골반? 멍이 들고 부었더라고요.
씻고 왔고요. 아까 부스에서 받은 이 키트를 활용해서 daily night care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어, 시원해. 그래서 이러, 이러고 보통 머리 말리고 뭐, 뭐 하거나 이러거든요.
약간 피부에 열감을 식혀주면서 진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아, 전자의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퀵 카밍 패드입니다.
이걸 묻힌 채로 오늘 받은 이 키트 언박싱을 좀 해볼까요?
트러블 크림, 트러블 컴포트 수분 선크림, 트러블 세럼, 트러블 패드까지. 이거는 제 생각에는 <laughs> 다음 주에 엠티 갈 때 이렇게 장비를 들고 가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트러블 수색 미션을 했을 때 수색을 해가지고 받은 경품입니다.
파티온 노스카나인 트러블 세럼 오십 밀리리터 기획 세트인데요.
이 세럼은 이 며칠 동안 밤마다 사용을 해줬었거든요. 근데 우리 막 세수하다 보면은 이게 느껴지잖아요. 피부에 오돌토돌한 것들.
근데 그거가 점점 줄어들면서 매끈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느 순간 세수할 때. 저는 이거 하나만 바꿔줬었거든요. 세럼만? 어, 깜짝아.
어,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단기간에 트러블 잠재우는 데 효과를 봤습니다.
무겁지 않은 되게, 되게 가벼운 제형입니다. 보이세요?
좀만 이렇게 해도 바로 흡수가 돼요.
가볍게 피부에 촉촉촉.
트러블 붉은기까지 케어가 돼가지고 세럼을 바르고 자고 일어났을 때는 피부가 좀 더 밝아진 느낌을 저는 또 받았단 말이죠. 저 진짜 트러블성 피부여서 이거를 시작으로 피부 진정에 좋은 거, 케어에 좋은 거를 많이 알려드릴게요. 사실 오늘도 지금 이 나이트 케어 순서가 제가 정말 요즘에 하고 있는 피부 진정 순서거든요. 아무튼 이거는 트러블 진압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고 데일리하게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고
술 마신 날이라던가 아니면 화장을 못 지워져서 피부 막 뒤집혀질 것 같은 그런 민감한 날에 사용해주시면 효과를 볼 수 있다. 세럼 듬뿍 바르고 그냥 팩처럼 이렇게 올리고 자고 일어났을 때.
피부 진정 효과와 피부 한 톤 밝아지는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다음 스킨케어로 넘어가면은 이 세럼 해줬고 크림입니다.
이거 제가 릴스에서 몇 주 전에 보고 포케에서 산 건데 이걸 왜 이제 알았나 싶은 크림입니다. 이것도 피부 진정이랑 여드름 케어에 되게 효과를 봤어요. 이거 뭐지? 이름 시카플러스트 밤 비오 플러스? 이거 이미 아시, 이거 이미 유명했더라고요. 저는 이제 알았는데 이것도 발라줄게요.
그래서
어, 요즘 그래서 피부가 예민해지려다가도 이렇게 케어를 하면은 바로 진정이 돼주더라고요. 야무지게 발라줍니다. 약간 보습크림 같은 꾸덕한 제형이고 이거는. 근데 이것도 바르고 나면 자고 일어났을 때 <laughs> 또 너무 달라, 다르더라고요.
완전 그냥 진정으로다가 가니까 이 시너지가 엄청나요. 발라줬고요. 마지막은 이니스프리 비자시카밤입니다.
이거는요, 와, 오 년째? 오, 육 년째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턱에 여드름이 좀 났는데 이렇게 턱에.
저는 이제 자러 가볼게요. 어, 내일은 진짜 뛰지 않을 거예요.
조봉희, 차미정, 차미정, 최서윤, 최서윤, 네? 최소은, 현영은. 자, 수고했습니다.
아, 뭐야.
아, 너무 예뻐.
근데 너랑 나랑 진짜 뭔가 추구미가 진짜 너무 다르게 생겼어.
그래서 끌리지 않을까?
너랑 나랑 진짜 다르게.